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장이나 창고 부지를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 아주 매력적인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칠백칠십 평 규모의 공장 부지인데요. 무엇보다 개발행위허가와 건축허가가 이미 완료되어 있어서 즉시 활용 가능한 땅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금당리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습니다. 면적 칠백칠십 평, 약 이천오백사십육 이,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지역, 매매가 평당 이백십만 원, 총매매가 약 십육억 천칠백만 원, 허가사항 개발행위 및 건축허가 완료. 도로 조건 넓은 이 차선 도로 접함 송산마도 아이씨에서 약 오 킬로미터 이내 마도제이씨 약 이 킬로미터입니다. 대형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이미 허가 절차가 완료되어 있어 바로 착공이 가능하며 시간과 행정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물류, 제조, 창고, 소규모 공장 등 다양한 업종에 적합합니다. 주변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으로 향후 가치 상승 기대. 물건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개발행위와 건축인허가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아주 급매인 가격입니다. 공장이나 창고를 새로 짓고 싶으신 제조업 물류업 사업자, 허가 절차 없이 빠르게 착공하고 싶으신 분, 도로 접근성이 중요한 업종을 운영하시는 분, 중장기 투자 목적으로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 땅을 찾으시는 분, 자세한 문의사항은 국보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